안녕하세요. 그림 읽기입니다. 십이일 검찰개혁에 관한 정부의 입법 예고가 나오고 그야말로 이 문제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수고를 들여야 뭔 일인지 파악이 되거든요. 주요 만평들과 함께 여론의 분위기가 어떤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좌우 다른 그림 찾기 게임의 형식의 만평이죠. 검찰이 큰 칼을 뒤에 차고 앞에도 쥐고 있어요. 이 두 자루의 칼은 칠십팔 년 동안 쥐고 있던 검찰의 수사권, 공소권, 요걸 의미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그런데 땀을 삐질 흘리면서 나는 몰라요라는 식의 표정, 굉장히 가식적인 얼굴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왼쪽이랑 똑같은데 법모에 검찰을 뜻하는 검 대신 정부안이라고 쓰여있죠. 이번 십이일에 정부에서 내놓은 검찰개혁안이 검찰을 수사권과 공소권을 다 가진 원래의 모양 그대로 돌려놓는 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좌우의 그림이 다른 걸 찾기가 힘든 똑같은 그림이 돼버린 거죠. 오른편 그림에 다른 점이 있다면 한 가지, 말풍선이 하나 달려 있어요. 이재명 정부 검찰은 달라졌어요. 이번에 국회에서 정성호 법무장관의 발언입니다. 자, 동그라미 생각 홍순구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이 그림은 이 사태에서 정성호 장관에게 포커스를 맞춘 만평입니다. 자, 법무부 완장을 차고 있는 정성호 장관을 좀 표독스럽고 멍한 모습으로 그리고 있죠. 그리고 요 초상 아래 이재명 정부 검찰은 다릅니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정성호 법무장관이 검찰개혁 입법 예고를 내놓고 바로 국회 법사위에 불려나와서 한 말, 이 말 때문에 엄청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이게 과부하 걸리는 게 많지.
아니, 지금 지금은 이재명 정부의 검찰입니다. 이제 네. 예. 그렇지 않습니다. 네.
자, 앞뒤로 몇 초 더 따서 지금 보여드렸는데 어떤가요? 이 생각해보면 굉장히 이례적인 장면입니다. 정부의 입법 예고가 나온 당일 즉각적으로 법사위의 국회의원들이 격렬하게 반응합니다. 신기한 게 정성호 장관에게 호통을 치고 있는 의원이 야당 의원이 아니라 정부 여당 의원 김용민 의원이에요. 자, 정부에서 내놓은 안에 대해서 갑론을박 끝에 정성호 장관이 이재명 정부 검찰은 다르다라고 어찌 보면은 큰 실언을 하고 맙니다. 노무현 문재인 정권에서도 우리 다 봤잖아요. 윤석열도 문재인 정부 검찰이었어요. 정성호 장관님이 뭐 감정적으로 싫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런 식의 대응은 과거 검찰 조직에 속아서 겪어야 했던 고초를 떠올리게 하는 잘못된 대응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림 저 뒤편에 어떤 사람의 뒷모습이 보이는데 딱 봐도 윤석열 같. 그리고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니까 믿으라는 저 말을 우리 집 개는 물지 않는다라는 식의 안일한 입장이라고 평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또 뭐 마음이 놓이는 게 대통령이나 정부에서 하는 일이라고 뭐 여당이 무조건 짤랑거리고 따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니다 싶은 건 국회에서 따져묻고 부딪히는 게 훨씬 건강한 모습 같습니다. 윤석열이 삼 년 내내 그렇게 미친 짓을 줄창했어도 국힘에서 김용민, 박은정 의원처럼 저렇게 따져 묻는 의원이 있었나요? 그런 면에서는 지금 이 논쟁은 건강한 면도 있습니다. 자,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검찰 권력이라는 큰 칼을 찬 늑대 두 마리가 양의 얼굴로 성형수술을 마친 그런 모습입니다. 저기 수술을 마친 의사는 자, 이제 새 출발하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고, 양의 얼굴로 바뀐 두 늑대는 만족스러운 모습이죠. 그리고 순한 양 얼굴의 이마에 공소청, 중수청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난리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수사권, 공소권을 다 틀어지고 없는 죄를 만들고 있는 죄는 덮어주면서 난장판을 치다가 급기야는 윤석열 같은 인간을 만들어서 나라를 망하게 할 뻔했던 검찰청. 정부 조직 개편안으로 이 검찰청이 해체되고 둘로 뽀개진 건 다 아실 겁니다. 기존의 검찰청이 갖고 있던 재판에 넘길 권리, 공소권은 법무부 산하 공소청에 두고 검찰이 휘두르던 수사권을 완전히 분리해서 행안부 소속 중대범죄수사청, 줄여서 중수청을 만들어서 따로 떼내기로 했잖아요. 이게 올 시월부터 시행이 돼야 하는데 그 세부 입법안이 이번에 정부에서 나온 겁니다. 쟁점이 여러 가지인데 가장 논란이 되는 게 여기 중수청의 구성입니다. 여기 구성원을 수사사법관과 전문수사관으로 이원화한다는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 문제는 바로 요 수사사법관입니다. 수사사법관은 변호사 자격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고, 자, 이들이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나머지 전문수사관들을 지휘한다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되면 원래 검사가 수사관 데리고 경찰 위에 군림하면서 이래라 저래라 수사지휘하던 이전이랑 똑같은 꼴이 돼버리는 겁니다. 만약에 원래 정치 검사 패거리들이 대거 수사사법관으로 이름만 바꿔서 중수청을 장악하고 공소청과 짬짬이가 되면, 그러면 기존의 검찰청이 공소청, 중수청 이렇게 둘로 뽀개져서 모양만 바뀌는 꼴이 되고 마는 거죠. 자, 지금 정부에서 검찰개혁을 논의하는 팀에 검사 출신들이 대거 끼어 있으니까 이 뭐 속이 빤히 보이는 이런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냐라는 비판과 의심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그림 속에서는 그들을 늑대에게 성형을 시술해준 성형외과 의사로 비유하고 있죠. 자, 딴지일보 Zziziree 만평입니다. 자, 아주 유명한 착시 계단 그림입니다. 요게 분명히 위로 계속 올라가는 모양인데 이상하게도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다 보면 한 바퀴 돌아서 제자리로 와버리죠. 자, 영국의 수학자 펜로즈가 고안했다고 해서 요걸 펜로즈 계단이라고 하는데 네덜란드의 판화가 에셔의 그림에 도입되면서 아주 유명해졌고요. 영화 인셉션에서도 요게 나옵니다. 자, 요 계단 여기부터 출발합니다. 자, 검찰이 기소권, 수사권 다 가지고 있지라고 하니까 한 시민이 니들 수사권 박탈할 거야 라고 등을 돌리고 계단을 오릅니다. 그리고 온갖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기어이 검찰 해체라는 결론에까지 오르게 되고요. 여기까지 어렵게 어렵게 오고야 말았는데 어? 사 층에 올라와서 보니까 다시 원래 그 정치검찰이 둘이 돼서 원점에 서서 안녕, 수사지휘권을 가진 중수청 수사사법관이라고 해라고 인사하는 꼴을 마주하게 되는 겁니다. 하마터면 나라가 망할 뻔하고 온갖 고초를 겪었는데 그 검찰에게 다시 수사 기소권을 그대로 줘버리는 꼴이 되는 거 아니냐는 그냥 보기만 해도 힘든 그림이네요. 그리고 요 둘 중에 하나, 공소청은 또 보안수사권이 있을지도 몰라라고 자기소개를 하고 있어요. 공소청한테 보안수사권을 주냐 안 주냐라는 이 논쟁은 엄청난 비판을 받으면서 안 하는 걸로 일단락 됐는데 이번에 입법 예고에 상반기 형법 개정을 통해서 안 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범위를 결정하겠다라고 은근슬쩍 이 문제를 다시 끼워 넣어서 끄집어내면서 또다시 여기서도 불을 지릅니다. 자, 요거는 제가 또 한번 오랜만에 그려본 그림 읽기 만평입니다. 챗지피티로 대략 뭐 밑그림을 만들고 에이 그래도 사람 손을 타야지 <laughs> 재미가 없잖아요? 손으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검사가 검찰 권력이라는 새 차를 몰고 나타난 그런 모습이죠. 깜짝 놀란 시민이 야 너네 폐차한 거 아니었어? 니네 검찰청 해체된 거 아니었어? 라고 경악하고 있고요. 새 차를 몰고 나온 요 검사는 폐차는커녕 하이브리드로 개조했다고 두 개의 심장을 달았다고 자랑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검찰 권력의 이 새 차는 공소청과 수사사법관이라는 모터와 엔진, 이걸 같이 달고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이죠. 자, 이번 입법 예고안이 기존의 검찰청 권력과 똑같은 걸 넘어서 더 강력한 정치검찰 권력을 만들어낼지도 모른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자, 이번 입법 예고안에 중수청이 다룰 수 있는 아홉 개의 수사 범위를 규정했는데 이게 기존에 어느 정도 제한돼 있던 검찰 수사권에 오히려 빗장을 풀어주면서 정치검찰 권력을 더 강화하는 그런 길을 터주는 끔찍한 모양새가 될 수도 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자, 민중의 소리 최민아 백님 만평입니다. 자, 검찰을 개혁해보자는 논의의 역사는 뭐 이십 년이 넘었죠. 그 과정에서 노무현 대통령님을 비롯한 수많은 분들이 희생되고 결정적인 계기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검찰개혁의 의지가 강했던 문재인 정권 때 어느 정도 수사권을 제한하고 개혁이 되나 하더니 당시 개혁에 참여하겠다고 거짓말을 씨부리면서 검찰총장 자리를 꿰찬 윤석열이 괴물로 커버렸죠. 저는 여전히 문재인 대통령 진심으로 존경하지만 윤석열 검찰총장을 믿었다는 요 부분은 돌이킬 수 없는 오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검찰개혁은 어쩌면 비슷한 기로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정성호 법무장관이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다라고 한 발언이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 자, 요 만평은 왼편에 문재인 정권 당시 윤석열을 끼고 있던 검찰개혁의 시행착오와 오른쪽 이천이십육 년 이번에 정부의 검찰개혁안을 나란히 놓고 정성호 장관의 발언에 나타났던 우리 개는 안 물어식의 인식이 어쩌면 제이의 윤석열 같은 걸 싹 틔울지도 모른다는 불안을 그리고 있습니다.
뭐 물론 야 이렇게라도 안 해주면 기존의 검사가 누가 중수청으로 오겠냐라는 등등 진영 내에서도 논란은 많습니다. 하지만 검찰개혁 추진단의 열여섯 명의 자문단 중에 여섯 명의 전문가들이 이번 정부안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의견을 내고 자문위원직을 사퇴해버렸어요. 이 정도면은 뭐 확실히 문제가 있어 보이죠. 자, 못된 속셈을 품고 내부에서 개혁을 이상한 방향으로 끌고 가려는 힘이 있는 모양입니다. 다행히 검찰개혁 및 보안수사권과 관련해서 당에서 충분한 논의와 숙의가 이루어지고 정부는 그 의견을 수렴하라라는 대통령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이거 눈에 불을 켜고 딴짓 못하도록 계속 째려봐야 됩니다. 자, 인스타 오뎅구육 전종원 화백님 만평입니다. 한편 정부 여당 사이에 검찰개혁이라는 이 정교한 정책 논쟁이 활발한 가운데 저쪽 국민의힘은 또 지들끼리 난립니다. 장동혁 대표가 한동훈을 당에서 제명시켜버렸잖아요. 그리고 이월까지 당명을 바꾸고 박스가리를 하겠다고 대국민 당명 공모를 하면서 지금 북적북적합니다. 요 그림은 이 두 뉴스를 예쁘고 깔끔하게 결합해서 아주 맑은 폭소를 불러오는 만평입니다. 당명 대국민 공모전 우리의 이름은 괄호입니다 라고 쓰고 그 빈 괄호에 뚜껑 없당이라는 당명을 제안하는데 아래 한동훈 씨의 그 눈썹 위 풍성한 모발이 빼끔 보이죠. 지금 유튜버로 활동하고 계신 한동훈 씨는 뭐 저 풍성한 모발이 가발이라는 의혹이 항상 제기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뚜껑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이 한동훈이 제명되면서 뚜껑이 날아가 버린 당이니까 국민의힘은 뚜껑 없는 당이 맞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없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은 민주당 지지자들보다 저쪽에 더 강렬한 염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새 당명을 뚜껑 없당으로 뭐야 이거 진지한 농담처럼 제안하는 그런 풍자입니다. 자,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단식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게 왜 하는 건지 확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통일교 로비랑 공천 헌금 특검하자고 하는 거래요. 근데 그 특검은 민주당에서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그 의논해서 조율하고 하면 되는데 지들만 빼고 민주당만 특검해야 한다고 저렇게 단식을 하는 거래요. 그 외에 정치적인 노림수도 잔뜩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한동훈 제명이라는 대형 사고를 터뜨렸잖아요. 이 논란의 열기를 좀 식히는 의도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대권 후보로 가는데 단식도 좀 한번 해줘야 거물 정치인 모양새가 나겠죠. 하여튼 바로 전까지 당명 바꾸고 윤어게인 유지하면서 당권 장악하고 한동훈 날리고 자기한테 유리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착착 수행하고 단식에 돌입한 요 모습을 실컷 배 터지게 식사하고 단식하겠다고 드러눕는 모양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자, 국힘은 저 난리를 치고 있는데 검찰개혁 논쟁 같은 중요한 문제에서 국민의힘의 다듬어진 입장이나 목소리는 별로 없는 것 같죠.
윤석열 후유증에 허우적거리면서 이상한 주장에만 골몰하고 있는 국정의 또 다른 축, 거대 야당의 모습. 장동혁 대표는 과연 며칠이나 단식을 하게 될지, 제명된 한동훈은 어떻게 움직일지, 뭐 그냥 재미삼아 <laughs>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감사합니다.